이거는요, 여러분들 스나이퍼 2라고 그래서요. 반드시, 반드시, 여러분들 반드시 이 부분은 주목을 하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예, 주목을 하시고, 제가 이제 드리는 강의 내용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단 말입니다. 자, 이쪽 부분이요. 그죠? 예, 제가 이렇게 X 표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어떤 신호가 나왔어요. 그죠? 매매 신호가 나온 겁니다. 이쪽에 화살표 나오고 매매 신호가 나오면요. 그 다음날 매매할 때 제가 지금 화살표를 신호 나오고 X표 표시한, 그래서 이게 1선, 2선, 3선, 4선, 5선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5선이 이제 종가로부터 3%를 가리키고 있는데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2.99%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즉, 1선으로부터 이 범위 안에서 시가가 반드시 이 안에서 시가를 형성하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매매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내용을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늘 방송 초반에 드리는 이야기죠. 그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첫째 날은 반드시 시가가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3%까지는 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홀딩이 되겠죠. 그죠? 홀딩이 되는 겁니다. 그냥 들고 가자 그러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7% 이상이니까 7% 이상이라고 하는 것은 8%를 예를 잡으면 얘가 4%, 4%, 4%를 3등분 3으로 나누면 1.3이니까 그죠? 1.3이니까. 자, 그러면 이 시작 자체가 이 친구는요. 바로 2.6%, 마이너스 2.6%에 시작한 거잖아요. 그죠? 이해 가셨어요? 그래요. 그리고서요, 그 다음날 이틀째 되는 날 시가 자체가 3% 근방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다 3%를 더하면요. 일단 5%에서 6% 범위 안에서 일단 3%에 대한 수익은 걷어내는 겁니다. 그 이후부터 이 빨간색 점선은요, 7%거든요. 여기는 이제 소위 이제 스나이퍼 매매라고 그러고요. 그 이후부터는 여기는 포인트 매매가 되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나오면 좀 막 복잡하고 막 숫자 쓰고 하니까 되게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죠? 그렇지 않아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이 화면 보시고 얘는 이제 시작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고 그랬죠. 얘는 시작이 여기입니다. 시작이 3% 우에서 시작해서 이내 밀려 내렸단 말이죠. 가장 중요한 건요, 시작이 중요한 거예요.
인생에서는요, 항상 주식이든 인생이든요, 시작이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물론 과정도 중요하고 결론도 중요하겠지만 첫 번째 발을 어디다 디딜 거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요. 이 부분은 시작 자체를 잘못 시작했기 때문에 절대 매매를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을 전제를 깔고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얘는 안 되겠죠. 얘는요. 그죠? 얘가 양봉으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얘는 시가 자체가 저 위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되고요. 얘도요. 이미 일선 바로 밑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죠. 자, 그리고요. 얘도요. 얘는 3 될까요? 예. 안 되죠. 그죠? 일선 밑에서 시작했으니까 제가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절대로 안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반드시 이와 같아야 됩니다. 반드시 이와 같아야 됩니다. 양봉의 시작은요, 바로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음봉의 시작은 여기. 그러니까 이 범주 안에서 시가가, 시작가가 반드시 발생을 해야 된다는 그 말씀을 반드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 자, 제가 이제 칠판을 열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이제 신기하다, 재밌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요. 그죠? 자, 10,000원, 응? 10,000원을 반으로 나누면 5,000원, 5,000원 반으로 나누면 2,500원, 2,500원 반으로 나누면 1,250원. 그리고 이쪽에다 제가 쓸게요. 250, 750, 밑에 250, 위에 750. 그리고 숫자를 다시 나열하면 1, 2, 3, 4 없고 5, 6, 7, 8, 9 없고 10 이렇게 간다고 그랬어요. 밑에는 250, 위에는 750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5,000원에서 10,000원을 반으로 가르면요, 7,500원. 자, 여기까지는요. 여기까지는 사람은 뭐로 이게 계산이 되냐면요, 생각으로 이 숫자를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산수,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이거를 다른 말로 암산 이렇게 얘기해요. 응? 암산이라고 그래요. 이해 가셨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신 거예요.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시는 게 2,500원에서 5,000원을 반으로 가르면 얼마니? 그러면 3,750원. 밑에 250, 위에 750이라니까 4 없고 9 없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니까 미파와 시도에는 반음이 있잖아요. 그죠? 음악 아시겠죠? 그러면 5,000원에서 7,500원을 반으로 가르면요, 6,250원이니까 위에는 750이겠네요. 9 없으니까 그러겠죠. 7,500원 10,000원을 가르면요, 8,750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반드시 딸딸딸 외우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힘드셔도 힘드셔도 이 부분은 꼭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예, 꼭 그럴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꼭 외우셔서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